일단 생각해보자. 다시 갑자기 모르겠다. 네. 난 진짜 더 쉬웠거든, 구월 때보다. 나 느낌이 그랬어. 근데 너희 또 아니었나 봐. 자, 일단 해볼게. 이십이 번부터. 혹시 이제 이십이 번 바로 버린 거 아니지? 막 좀 괜찮았는데 아닐 수 있어, 그게. 일단 최고차 계수가 일 인 사 차 함수인데 그 해석을 조금 했을까? 내가 한번 스케치를 하려고 그 에프엑스의 그래프 사 차를 그려야 되고 t의 값을 결정을 해야 되거든? 그래서 그 t 전과 후에 최대 최소값을 넣어야 된단 말이야. 한번 살짝만이 요런 스타일로 한번 그냥 사 차를 그려봤어. 똑같은 값이라 하고 일단 한번 그려봤어. 그냥 가장 평범한 사 차 함수로. 그럼 만약에 t값을 내가 여기라고 줬다고 한번 해봐봐. 그거를 무슨 말인지 알려면. 그러면 t 전에 쪽에서의 최소값은 여기 엠 원이야. 그치? 그리고 t 이후에, 지금 둘째 줄, 셋째 줄 읽고 있는 거야? t 이후에, 물론 이거 문제가 뭐냐면 그 t가 둘 다 들어가. 얘도 들어가고 얘도 들어가잖아. 그치? 그럼 이 이후에 최소값도 여기야. 엠 투야. 엠 원과 엠 투가 똑같아. 그래서 그때 이렇게 생긴 t값에 대해서 내가 지금 방금 지티를 계산하면 그 엠 원과 엠 투가 같은 그림에서 영이 될 거 아니냐. 아니 됐어? 의미가 그렇다고. 근데 만약에 혹시라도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조금만 더 뒤로 내려볼까 하고 조금 더 뭐 내려봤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럼 내렸어? 그럼 또 마찬가지야. 이렇게 내가 파란색으로 그림을 그리면 t를 얘 잡으면이야. 여기 이전에 엠 원은 이거야. 이 이후에 값 최소가 엠 투는 여기야. 그럼 얘에서 얘 빼니까 뭔가 어떤 양수의 어떤 값이 되는 것 같아. 플러스 어떤 값. 이게 그렇게 제시되는 게 그 약간 의미야. 그 지티란 것의 의미. 지티는 그 구간을 잡을 때마다 전후의 최소값들의 격차를 말해, 격차를. 그리고 K가 보다 크다는 게 중요하거든? 근데 거기 잠깐 보면 지티가 이제 살짝 스케치한 거고 지티라고 하는 게 실제로 엠 원 빼기 엠 투가 되는데 이 값이 그 박스 밑에 그 지티가 K가 되는, 물론 영보다 크게 되는, 이게 이게 더 크다는 말이고 더 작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 알지? 이게 더 크다 이런 느낌인 거. 그러니까 그렇게 되게 만드는 T, T를 어디로 잡을래? 어디로 잡을래? 뭐로 잡을래? 그렇게 잡을 그 위치가 영부터 이까지 소리인 거야. 아니 봤어? 영부터 이가 중요한데 일단 이렇게 생긴 그래프에서 한번 이제 아까 하얀색과 이 파란색 중에서 내가 한번 파란색 갖고 계속 이렇게 한번 하얀색도 상관없는데 일단 파란 먼저 이렇게 한번 한번 스케치 중에 일단 약간 이렇게 더, 아니 이게 사실은 완전 똑같은 그림보다는 좀 다른 거 먼저 본다 소리지. 한번 해볼게. 그럼 내가 t를 여기를 영이라 줬어. 여기를. 그러면 영 이전하고 영 이후를 보면 영 이전에 최소값하고 영 이후에 최대값. 그리고 왜 이렇게 다른 경냐면 그 격차가, 그 차이가 K가 될 텐데 영보다 크니까 달라질 것 같아. 지금 같은 영이라고 아까 말했잖아.
이게 다 준 거지. 이 뒤가 더 낮게. 이쪽이 엠 원 값이고 이게 엠 투니까 더 커야 돼. 엠 원 값이. 그 엠 원에서 엠 투를 뺀 게 지티라 했으니까. 까지는 됐어? 한번 만들어 보자 계속. 그러면 이 영의 위치가 어디다 가능하냐면 그 영부터, 그럼 만약에 그 엠 원, 엠 투의 격차가 항상 일정하다면서 t가 영일 때부터 그 t값 자체를 이라고 줄 때까지는 계속 이 격차가 계속 일정하다. 계속 격차가 일정하다. 무조건 엠 원은 이거고 무조건 엠 투는 얘랑 소리인 거잖아. 그, 그러면 여기뿐만 아니고 만약에 내가 이쪽으로 좀 바꿔봤어. 여기로 영으로 했어. 그래도 그 전 최소, 이후 최소 이거 격차 똑같이 K잖아. 이 간격으로 K란 답이야. 보고 있어? 근데 만약 봐봐. 여기다가 영을 줬어. 혹시 이런 그래프라면요. 그러면 이 전의 최소는 여기야. 그럼 여기 이후의 최소는 여기야. 그럼 이번에는 이거에서 얘를 빼니까 이거에서 이거 뺀 걸 지금 K라 봤는데 아닌 거잖아. 일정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이 선을 지나서 봐. 여기라고 하는 선을 지나서 이 전으로 갈 때마다 이 전으로 t를 줄 때마다 거기 값으로 줄 때마다 달라져. 이 격차와 얘가 이 전의 최소는 여기다 계속 최소가 여기. 그러니까 여기에 경계가 첫 스타트가 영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영부터 그 t값 자체가 여기 있거나 혹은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 계속 그 전의 최소값은 딱 이거거든. 그 이전가 뭐야 이거. 이게 무조건 격차가 이거이 나오거든. 이제 문제는 E의 위치가 어딘가 중요해. 근데 E의 위치 봐봐. 내가 한번 미리 선을 그어놓을게. 여기 볼라고 했다니. 혹시 여기가 E인가 하고 여기 한번 놔줄게. 여기까지가 E인가 하고 해봤다 보니 그럼 T값이 지금 그 격차가 무조건 이거 빼기 이거면 되는 거야. 그 일정한 구간이. 그, 그 전까지 모르겠는데, 근데 만약에 여기라고 하면 여기를 T라고 혹시 주잖아? 그럼 이 선 아래의 최소값은 여기 맞아. 뭐 이 선 이후의 최소값은 여기 맞아. 돼. 굳이 여가 이 끝일 필요가 없어. 이 일정한 그 구간이 굳이 여기로 끝날 필요가 없지. 더 뒤로 갈 수 있어. 근데 만약에 여기를 일부러 그은 이유가 내가 이걸 넘어가서 여기로 헷갈리, 색깔 다 해볼게. 한번 여기로 한번 t를 줘봤어. 여기로 주면 이가 이전가의 최소는 이제 이게 아니야. 여기 바뀌어버려. 바뀌면 안 돼. 바뀌면 안 되고 이 전의 최소 무조건 이게 된다고. 무조건 최소가 이거려면 여기 만나는 이 지점 이 끄트머리가 끝이야. 끝, 끝. 그것이 이로 끝나야 그것 전까지는 그 전까지는 무조건 최소가 이잖아.
여기 넘어가 버린 순간 이렇게 된 순간 최소가 이게 돼버려. 안 된다고. 무조건 이쪽의 최소는 무조건 이거. 이쪽의 최소는 무조건 이거. 근데 더 내려온 이유가 양수라서. 그래서 약간 이렇게 나와요, 그래프가. 더 예쁘게 완벽하게 얘기하면 이제 그려놓고 다시 한번 해석을 좀 하자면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 여기가 영이 되는 순간이 알았어. 그 다음에 여기 영과 똑같은 위치 어디 머리에 여기. 여기가 이제 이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그럼 확인만 해봐. 아, 정말로 이런 범위에서는 무조건 걔네들 격차가 항상 일정한지. 뭐 영이랑 K를 줘봐. 전하고 어? 이 전에 최소 여기. 여기 들어가. 들어가고 이후에도 더 작은 게 이거니까 아 무조건 이거 빼기 이거 음, 똑같아. 여기로 왔어. 이 전에 최소도 이거, 최소도 이거 괜찮아. 그리고 마지막 여기 끄트머리. 여기까지도 이 전 최소는 이거랑 얘 같은 게 어차피 이거야. 어차피 이거 하고 이, 이거 넘어가서 안 되니까 딱 이렇게 나오게 그래프가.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면 보통 우리가 어떻게 그래프를 잡냐면 우리 접하는 선이잖아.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면 이거 해가 있잖아. 이거 방식 여러 가지겠지만 어, 여기 영 나왔으니까 혹시 이 상태만 보려면 사참수하고 어떤 임의의 상수값과의 교점이 총 네 개 돼야 되지만 영이 중근이고 이가 그냥 그냥 뭔가 하나 더 근 있겠다라고 식을 세워둔 거야. 응? 네, 그 하나 더 아직 안 쓰고 있어. 나도 잠깐만요. 그 박스 밑에 봐봐. 지 사가 영이래. 그럼 넣어봐. 지 사. 좀만 지울게 밑에만이. 지 사가 영이란 말을 해석을 한 거야 이제. 지 사. 지 사가 영이다. 그럼 사라고 주면 사 이후 지 사 엠 원 엠 투 값 T가 사일 때 G, T 자체 정에다가 T를 사라고 넣은 거잖아. T가 사일 때 전, 후에 값이, 값이 같았던 거야. 같으려면 얘들아, 요 가장 낮은 부분이 이게 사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내가 아까 등호 들어갔잖아. 사, 여기까지여도 최소가 이거지. 왜? 이렇게 되면 그냥 최소가 여기야. 사 이후에도 이놈이야. 그놈이 그놈이 돼야 돼. 만약에 여기가 사잖아? 이런 데가 여기 전에는 이게인데 그 다음에 바뀌어. 이게 똑같은 가장 작은 최소. 이게 지 사가 영이란 말은 가장 작은 최소 갖는 지금 사다. 여기 또 이게 사는지 알려주는 거야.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이거 다 구성해야 돼. 그 박스랑 그 밑에까지 해가지고. 이제 구성할 때 구성. 뭐 이제 여기 보고 아까 말했잖아. 아, 이걸 해가지고 이거 근으로 하고 여기 하나 알파로 할 것인지 아니면 어 사차함수 극값을 영하고 사로 갖고 여기 중간에 모른다 할 건지 그건 여러 가지인데 우리 주로 했던 게 막 이렇게 생겼던 건지 기억나? 이 선이 물론 영일 때 함수값이자 그 애초에 이게 에프엑스지? 이게 에프 영의 값이랑 에프 이의 값이 일단 같은 거 알고 있잖아. 근데 그 같은 그 값 거기 중간에 K 나와서 K는 쓰면 안 될 것 같아. 뭐 적당히 뭐 P, A 거기 A도 안 나왔으니까 적당히 A 나왔다 이렇게 이렇게. 방식은 함수 두는 거잖아. 문제 시간 줄이려고. 그럼 이것이 근이라 쓰려면 최고차계수가 일인 사차함수니까 에프엑스는 A가 되는, 그러니까 에프엑스 빼기 A equal 영이 되는 근이 한 놈, 두 놈, 세 놈 대 중근.
계수 일이니까 이렇게 막 쓴 거 기억나지? 또 이가 근이니까 x 빼기 이. 그럼 딴 건 뭐 알파겠지, 알파. x 빼기 알파. 이런 느낌 이렇게. 되니? 그 다음에 아는 조건 안 쓴 게 있냐면 뭐냐면 영일 때의 prime 영 되는 건 이미 적절할 필요 없어. 아직 안 쓴 게 요거 요거 요거. f prime 사가 영이 돼야 되고 뭐 영 값과 이 값 모두 a로 동일해야 되니까 영 넣은 값이랑 뭐 이 넣은 값 동일하게 쓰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먼저 f prime 쓸게. 미분하면 f prime 사 상수 없어지는 거 알지? 보, 보고 있는 거지 얘들아? 뭐 편하게 곱미분하던가 아니면 그냥 하던가. 사실 이거는 그냥 전개해도 될 것 같아. 왜냐면 곱미분이 굳이 안 빠른 게 사를 집어넣을 때 이게 사가 사라진 게 없잖아. 그래서 그냥 전개하고 미분할게. 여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알파 어쩌고저쩌고니까 x 네제곱 마이너스 이 더하기 알파의 x인데 x 세제곱 더하기 이 알파 x제곱 해놓고 미분하겠다 소리지. 일단 사 넣기 전에 미분 먼저 할게. 요거. 미분하니까 사 엑스 세제곱 빼기 삼에 이 플러스 알파 x제곱 더하기 내리면 사 알파 일단 x가 될 것 같아. 하고 식을 다 넣어야지. f prime 사. 사 넣으면 이게 값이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의 제곱 일단 십육을 쓸게. 왜냐면 이게 십육 나오더라고 일단. 일단. 그리고 빼기 십육인데 삼에 이 플러스 알파의 십육 더하기 또 사 넣으니까 십육인데 알파의 십육. 나중에 십육을 묶을 수 있으니까. 일단 그거의 값이 f prime 사 값이 일단 영이 돼야 될 거 아니냐. 까지는 될까? 그래서 여기서 알파를 바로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십육 묶을게. 십육 묶어 그냥 십육. 십육이 십육 개. 십육이 이만큼 개. 빼기 삼이 육 개, 빼기 삼 알파 개. 십육이 알파 개. 뭐 하는지 알지? 너무 커가지고 마치 십 년 안 그 느낌이지. 이게 영 되면 되겠네. 그럼 여기가 십 빼기 이 알파. 사 영이니까 알파가 오인지 알게 되는 것 같아. 이게 알파 오 넣으면 일단 여기서 C 나온데 이제 A 값이 아직 끝난 게 아니지. 거기가 K, K라고 하는 것은 이 격차. 이 격차가 지금 K인 거야. 이 격차. 그러니까 K 값이 무엇이냐면 에프 영의 값이랑 에프 이의 값에서 마치 에프 사의 값을 뺀 걸 거 아니냐. 보고 있어? 근데 너네가 나중에 에프엑스 결정하면 여기서 잠깐 봐봐. 여기서 귀찮으니까 나 미리 A 넘길게. 여기다가 더하기 A라고 할게. 근데 알파만 결정하잖아? 알파만 결정하잖아? 그럼 에프 영 값과 에프 사 값이 물론 좀 지저분하고 귀찮아. 왜냐면 사의 거듭이니까. 대신 사의 거듭할 때 이제 알파를 결정하면 이게 사의 거듭이면 이게 좋은 것 같아. 아까 내가 말한 것처럼 사의 거듭이면 십육이 몇 개, 십육이 빼가 몇 개, 몇 개가 나을 것 같아. 아니면 다 계산하던가. 해가지고 하면 이거랑 이거의 차로 K를 구하면 어차피 얘도, 얘도 A가 들어있어. 그래서 사라질 거 아니야, A가. 아직 이 K까지는 A가 필요 없잖아. 이해함? 알파를 결정하면.
약간 됐지? 아, K를 구했다는 소리야? 그럼 G의 빼기일까? 이건 하나고 G의 빼기일까? 빼기일까? T가 아니 지금 다 했어. 더 이상 뭐가 없어. 어, 사실 이거를 넣어봤자 그게 그걸걸? 영 넣어도 그렇고 이 넣어도 그럴까? 왜? 영 넣어도 이 영 되잖아. 그치? 이 넣어도 이 영 돼. 그러니까 이거는 어차피 똑같은 게 나와. 이십은 의미가 없어 사실. 네? 그래서 안 나온다고. 안 나와. 고민하지 말고. 그러니까 빼니까 없어지는구만. 그럼 얘도 그런 느낌 아니야 싶은 거지. 이 말은 t가 빼기 일일 때야. 그럼 또 t에 빼기를 집어넣어봐봐. 빼기 일. 위치가 한 이 정도 아닐까 싶은 거지. 이거 이거. 또 빼기 일이겠지. 그럼 빼기 일 전에 딱 봐도 해석이 이거야. 그러면 그 전에 최소값을 엠 원, 걔는 에프 엠 원이 빼기 일 값이 되겠지. 엠 원 빼기 엠 투를 결정하잖아. 그 딱 t를 주고. 그러면 그 이유는 그냥 빼박이 요거 요거. 빼기 에프 사하고. 너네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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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딱 다 구해놔. 뭐 하고 A, 뭐 하고 A, 또 뭐 하고 A 해가지고 이거 계산하면 여기에도 여기도 결론적으로는 A가 필요 없구나. 그걸 알게 되는 거지. 이렇게 쓰는 거 되게 많이 쓰잖아, 방법을. 나는 사실 어제 풀어볼 때 이렇게 풀었었어. 여기가 접선의 기울기 영 되고 접선이 영 된다 푼 다음에 다시 이만큼 아까 풀었거든. 근데 보통 내가 너네랑 할 때는 이렇게 많이 풀었잖아. 그치? 이게 이걸 해놓은 거야. 근데 다르게 풀어도 내가 확인하고 온 거야. 답은 나와. 아까 저 영일 때 영이다, 사일 때 영이다 하고 나중에 이 넣어도 되는데 이게 오래 걸렸던 것 같아. 이거 빨라. 오래 안 걸릴 수도 있고. 이십일 번.